안녕하세요. 생각을 실현하는 남자 창업오빠 강호동입니다. 지금 여기 열 평 남짓한 매장에, 아니 세상에 권리금을 칠천 원이나 줬대. 아, 미쳐불겠네 진짜. 칠천만 원이나 줬는데 월 매출이 지금 육백인가 밖에 안 해. 그래서 답답해서 일단 지금 와봤거든요. 같이 함께 가보시죠. 빨리 가봅시다. Let's go. 자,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드디어 왔네요.
네. <laughs>
드디어 왔어요. 미모에 이렇게 이쁜 사장님일 줄 몰랐는데.
아, 너무 감사합니다.
아, 반갑습니다 사장님.
네. 네.
아, 드디어 왔네요.
네.
시청자분들에게 당신은 누구신가요?
네, 저는 부산에서 개인 카페를 운영하고 있는 마흔한 살 고효소입니다. 혼자서 끙끙 앓고 있습니다.
웃으면서 지금 우리 인사할 때가 아니죠 지금?
네, 맞아요. 월 매출 매장이 삼백이었는데 평균이 지금 더 저조하게 <laughs> 떨어지고 있는 추세라서
미치겠다. 지금 일월달에 매출 얼마였어요?
일월도 삼백오십. 근데 지금, 근데 삼월은 지금 너무 안 좋아서 지금 불안불안합니다.
미치겠네. 그러면 그러면 배민은 얼마 나오는데요?
배민도 삼백인데요.
그럼 육백 정도 되네?
네, 그때 이월 말부터 너무 급격하게 딱 너무 떨어져서 지금 그것도 깔딱깔딱 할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하... 내가 제일 궁금했던 건 지금 여기 권리금 얼마 주고 들어왔다고요?
칠천 들어가요.
칠백도 아니고?
네. 그때 이제 전 사장님의 이런 레시피에 그걸 받는 조건으로 들어왔는데 제가 이제 아무것도 모르다 보니까 근데 맛보니까 맛은 있더라고요.
아, 맛은 다 있지. 웬만한 데는. 어떻게 알고 왔는데 여기는?
그러니까 부동산 통해가지고
아...
좀 작은 가게에서 조금 조금 이렇게 이쁘게 해야겠다라는 생각했는데 딱 첫 달부터 제대로 멘붕이 왔죠.
아...
네.
없던 편두통이 다시 또 막
네, 근데, 근데 주위 사람들이 참아야 된다는 거예요. 버텨야 된다고. 그래서 저는 처음이니까 이게 당연한 거라고 생각했는데 너무, 아, 너무 힘들어가지고
뭘 참어. 오죽했으면 나한테 메일 보냈겠어. 부동산 중개인 여기 소개한 거야. 그러니까
이게 몇 가지 이렇게 추려서 줬는데 그 중에서 가격도 괜찮았고 크기도 저 혼자 하기에는 크기도 적당.
권리금 여기 열 평 남짓한데 권리금 너무 비싸다 생각 안 들었어요?
좀 너무 비싼 거를 많이 보여주셔가지고.
그럼 그게 이게 싸 보인 거야? 돌아보건 돈이 많구나.
아니 그런 건 아닌데 아 진짜 다 빚으로 한 거예요.
아, 그럼 제대로 알아보던가. 저 왜 이걸.
아니 근데 제가요 사실 더 좀 더 알아보고 하고 싶었는데 사실 제 나이가 조금 많은 축에 속하니까 알바도 안 써주는 거예요.
어, 어.
저는 배우면서 일하면서 이렇게 좀 터를 잡고 싶었는데 계속 이제 그 이력서 넣고 했는데 계속 이제 떨어졌어요. 나이가 많다고.
어.
어째 어째 이렇게 하다가 진짜 있는 없는 돈 다 끌어모아가지고
지금 차선책으로 그러니까 창업을 한 거구나.
예, 좀 그런 거예요. 근데 지금
포기할 거예요?
아, 포기하면 안 돼요 지금.
왜?
네, <laughs> 이거밖에 없어요.
그쵸. 거의 뭐 여기도 이제 카드론 대출 반단 나오겠는데?
아, 대표님 안 만나면 그 정도까지 갈 지경이면 진짜.
어, 나랑 하나씩 만들어 나가면 매출 올라요. 그래서 일단은 지금은 더 내 몸을 시간을 갈아 넣어야 돼. 할 수 있겠어요?
네, 할 수 있습니다.
싫어. 어, 해야 되고 하면 되니까 해보자고요. 옛날 도로 구도로 저기 인터넷에 네이버에 보니까 저기 횡단보도도 없어졌죠 지금.
그거를 여기 와서 알았어요.
그러니까
네, 주변에서 와 대단하다 이러더라고요. 이미 이제 약간 내리막을 달리고 있는데
그러니까 걔는 그럼 잘 팔고 나갔네. 많이 그러니까 알아봐야 돼. 그 사람이 잘못한 게 아니라 우리가 제대로 안 알아보고. 일단 지금 제일 고민들이 뭐예요?
저요? 일단은 제가 이 전 사장님이 거의 해놓은 거에서 조금 추가적인 거 몇 개 빼고는 했는데 제가 이런 거 계산하는 거 이런 거 원가 이런 것도 모르고 그냥 그대로 받고 삼십 퍼센트 정도 된다는 식으로 해가지고
그럼 지금 돈이 얼마가 내가 남는지도 정확히 모르겠네.
정확하진 않은데 그냥 제가 얼추 그냥 제가 이렇게 그냥 이렇게 계산해가지고 근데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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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남는 거예요.
하...
너무너무 너무너무.
하, 진짜 우리나라 자영업자들 이게 문제다. 요즘 내가 아 진짜 막 다니면 뭐가 문제냐면 뱀이 많이 오네.
아 지금 처음 온 거예요.
일단 일단 얼른 제조해 얼른.
네. 네.
제가 답답한 게 뭐냐면 제가 솔루션을 지금 사람들을 많이 만나보면 멘토링도 해주고 이렇게 만나보면 손익 구조라든지 원가 계산도 제대로 안 하고 어쩌다 창업을 막 다 해. 그러니까 안 되는 거는 자명하지. 자, 그래서 일단 고민이 뭐예요?
제가 만드는 거에 대해서는 어떤 금액이 어, 이 정도가 솔직히 네, 이게 이 정도 금액을 받는 게 맞는지도 솔직히 잘 모르겠고요.
원가 계산이 정확히 되는지? 응. 응.
네, 그게 제일 궁금하고,
이대로 인수받아갖고 지금 모르는 거잖아요, 아무것도.
네, 네, 이번에 처음 가격 올린 거예요.
그쵸. 오백 원씩 올렸어요?
네, 오백 원.
그 올린 것도 부담스럽죠?
네, 되게 한 여섯 달 고민하고 올렸는데, 근데 약간 좀 분위기가 스타벅스가 올린다고 몇 달 전에 했잖아요.
그래. 응.
그래서 그 분위기 타서 올렸는데 그 이후로
원가 계산 다시 해봐요. 이런 거는 정성적으로 되니까 내가 감정에 따라 흔들리는 거예요. 근데 원가 계산해서 정량적으로 해야지. 그래서 원가 계산을 하고 고객한테 적절한 합리적인 비용을 받는 거예요. 해야 되고.
네, 그걸 제일 배우고 싶고요.
그리고 이제 아, 음.
이거를 물어봐도 가르쳐주는 사람이 없-
어디서 가르쳐줘? 인터넷에 배우재 다 게으르죠.
아,
부지런했으면 이걸 인수를 안 했을 거야. 좀 더 꼼꼼히 알아보고 차라리 그냥 내가 만들어서 하든지 그랬겠지. 욕 먹을 건 욕 먹고 그 다음에 계산할 건 계산하고 이해 안 가는 진짜 이해 안 간다 그럼 되지. 원가 계산 정확히 나오면 판가가 정확히 나오고 고객한테 합리적으로 할 수 있으니까 되는 거고, 또 그럼 도대체 생활비랑 그냥 여기 있는 돈에서 통장에서 그냥 막 쓴다는 얘기잖아 지금.
빌렸어. 그래도 이쁘게 하면 좀 나아질까 해서 막 리본도 묶어주고 이렇게 했는데 점점 저, 저는 계속 이제 통장이, 통장이 되는 거죠. 뭐 이렇게 건너 건너 사장님한테 쪽팔리니까 요즘에 좀 어때요? 이렇게 물어보면 아, 원래 다 힘들지 뭐. 야, 빚 없이 장사하는 사람이 어딨어 이러니까 아, 원래 그렇게 하는 건가? 어, 일단 그러고 디저트 같은 거 강화하는 거, 제가 디저트나 이런 거를 전부 다 그 사가지고 조금 약간 토핑하는 이런 식으로 하는 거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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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좀 저거를 강화할 때는 어떤 게 좋을까? 여자를, 여자 손님을 잡고 싶거든요.
여기 지금 비율이 어떻게 돼요? 남자 여자.
남자가 거의 팔십오 퍼센트예요.
왜 그렇지? 왜 그런다 생각해?
일단 여자분들은 앉아서 먹는 걸 좋아하시고, 예.
그치, 그렇지, of course.
근데 일단 남, 앉는 데가 없고,
왜 앉는데 어떻게 만들어놨어요?
저기를 테이블을 초반에 넣을까 했는데 만약에 의자 빼고 이 길을 이렇게 생각했을 때 아, 너무 좁아 보이겠다라는 생각이 그냥 포기?
근데 안 해봤잖아.
안 해보고 포기했어요. 이게 좁을 것 같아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공간이 딱 이 정도 쓸 수 있는 거죠 지금?
네네.
이 안에서 할 수 있는 것들이 있으니까 이 안에서 한번 해보자고요. 여기 지금 단골 비율이 어떻게 돼요?
칠십 퍼센트 이상은 단골. 근데 신규가 없어요.
칠십 퍼센트 단골? 신규가 없어요?
네, 신규분들이 진짜 거의 한 십 퍼센트 채 안 돼요, 거의.
일단 아까쯤 내 고객 오는 두 팀을 만났어요 여기서.
아, 네네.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제일 맛있는 걸로. 고르시고 말씀해 주세요. 뭐 커피 들어간 거예요? 아니면 어떤 거? 딸기 뭐 우유. 아, 우유도 있고요. 여기 보틀 병에 든 거예요. 네, 블루베리 우유도 있고. 그리고 이쪽에 뭐 밀크티나 말차 이런 것도 괜찮아요.
두 팀을 만났어 여기서.
아, 네네.
첫 손님 오는 것처럼 똑같이 하더라고. 진짜 단골 고객이 왔다.
아, 네.
어떻게 해줘요 그러면?
그냥 똑, 아니, 똑같이.
<laughs> 아니, 그러니까, 아니 나는 웃긴 게 신규 고객이 오나 단골 고객이 오나 한결같이 오면은 살갑게 해줘야지. 어, 어머니 막 이러면서 <laughs> 막 그렇게.
아, 아, 그렇게요?
<laughs> 어 <laughs> 해봐 해봐 해봐.
아.
내가 왔어. 내가 딱 들어왔어. 진짜 단골 고객이 왔어.
어, 사장님! 어, 사장님! 기다렸어요. <laughs> 아, 이런 거요? 아.
아 이거 안 돼. 이거 시뮬레이션 보여줘야 돼. 안 되겠어. 아, 내가 직원인지 사장인지 알게끔 해주라는 게 미션이에요. 오픈한 지 지금 이틀 됐어. 사장 티를 좀 내고 싶어. 그거를 해, 하는 거예요. 귀엽다 귀여워. 자.